안녕하세요. 나솔리뷰녀입니다. 또 결혼 소식입니다. 웨딩 촬영까지 했다고 소식을 전했는데요. 나는 솔로 이십팔 기 영철님과 영자님입니다. 영철님, 영자님은 이십팔 기에서 후반부부터 갑자기 급 러브라인이 형성되더니 최종 커플이 되면서 라방에서 연애 중임을 밝혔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영철님이 영자님에게 프로포즈를 했다는 소식이 들려오더니 이번에 결혼까지 한다며 웨딩 촬영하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벌써 이십팔 기에서 결혼 소식 전하는 이번째 커플인데요. 이 정도면 이십팔 기에서 지금 결혼 경쟁 배틀을 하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방송이 끝난 지 육 개월 만에 벌써 결혼 소식이 두 번째입니다. 영자님이 결혼 소식을 이렇게 전했습니다. 웨딩 촬영에 꽃에 간식까지 사들고 오신 광수 오빠 너무 고맙고, 영철이 넥타이 목매서 다 해주고 신발끈까지 정리해주는 오빠 끝까지 촬영 폰으로 다 해주고 너무 감사한 거 아시죠? 멀리서 못 와서 영상통화 영숙이 전화해준 정희야 고마워. 안부 전해준 이십팔 기 친구들 고맙고 순자님도 안부를 전해주었을지 궁금해집니다. 내 친구들 잠깐이라도 들러서 우리 미나 잘 부탁해요. 말해주니 찡하더라. 사진 이만 장 찍어주신 클레브 대표님 정말 최고의 직업 정신이셨어요. 베네트 어쩌구저쩌구 업체에 감사하다는 이야기와 함께 정말 감사 인사드립니다. 라고 영자님이 웨딩 촬영 사진과 광수님과 함께하는 모습을 올렸습니다. 이 와중에 광수님 너무 다정하고 세세하고 사람이 좋아 보입니다. 본인 웨딩 촬영도 아니고 다른 사람 웨딩 촬영 소요시간도 엄청 길고 힘들고 대기시간도 긴 편인데 자리를 지키고 챙기고 사진 찍는다는 게 그 어떤 단짝 친구여도 그렇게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광수님 역시 사람 됨됨이 엄청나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자님, 영철님 프로포즈 하던데 열흘 정도 된 것 같은데 벌써 웨딩 촬영에 결혼 준비를 하다니 진짜 엄청 빠른데요. 어떻게 보면 재혼인 만큼 조금은 더 신중해야 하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둘이 좋아하고 행복해한다면 하루라도 젊을 때 빨리 결혼해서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합니다. 이십팔 기 돌싱분들의 방송에서 자기소개 이야기를 들어보면 대부분 연애기간이 굉장히 짧고 조금 성급하고 급하게 결혼을 했다가 성격 차이라거나 환경 차이로 인해로 이혼을 하게 된 경우가 많았었는데요. 한번 실패한 만큼 두 번째는 더 신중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제 나는 솔로 방송이 끝나고 육 개월이 돼가는 시점에서 아직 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결혼식을 올리고 하는 걸 보니 성격이 급하신지 사랑에 빠지신 건지 조급하지 않나 우려되는 시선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이십팔 기에서도 서로 누가 누가 먼저 결혼에 골인하나 배틀이라도 하는 것 같은데요.
첫 결혼 스타트는 십이월 이십팔일에 정숙, 상철님이 예정이시고 그 다음 주자는 영철 영자님 같은데요. 아직 결혼식 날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영철님의 프로포즈를 받았을 당시에 저 깜짝 프로포즈 받았습니다. 저의 캐리어 끌어준 남자가 제 인연이라니 꾸밀 줄 모르고 화려하지 않지만 알고 보니 순정남 스타일이네요. 라면서 영철님에 대한 애정과 사랑을 드러냈었습니다. 나는 솔로 방송에서 영철님이 성격이 조금 조급하고 급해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방송 초반에는 순자님과 러브라인이 되나 싶었더니 안 된다고 생각했는지 바로 영자님에게 자신은 원래 피아노면 무조건이라면 바로 영자님에게 계속 다가갔었죠. 영자님도 갑작스러운 영철님의 접근에 처음에는 전혀 마음이 없어 보였습니다. 영철님의 구애와 노력으로 영자님이 조금씩 마음이 열린 것 같았는데요. 후반부에 감자를 가지고 영철님이 영자님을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고 많이 감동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영철님이 성격이 급하긴 해도 몰아붙이거나 자신의 여자다 정해지면 열심히 노력하고 애정을 쏟는 모습에 영자님도 반한 것 같은데요. 서로 두 번째인 만큼 그리고 각자 자녀가 있으니 더 조심스럽고 신중하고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철 영자님 결혼식에는 과연 이십팔 기 출연진들이 모두 참석을 하게 될지 순자님도 참석을 하게 될지 궁금해집니다. 다행히 영철 영자님과 인스타나 서로 손절한 관계가 있는 출연자는 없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런 만큼 이십팔 기 출연진들이 결혼식에 모두 참석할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요. 이제 그 다음 이십팔 기의 삼 번째 결혼 커플은 누가 될지 벌써 궁금해지는데요. 새로운 소식 들어오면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